이제 손님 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자, 데이터 옮기는 건, 음, 준비를 해볼게요. 음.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서 여기 환경 설정, 톱니바퀴 모양 환경 설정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제일 위에 올려서 여기 계정 및 백업 누르시고 데이터 보내기 또는 가져오기 누르신 다음에 요 계속 더보기 허용 이렇게까지 누르면 준비, 준비가 끝납니다. 이제 보낼, 이거는 이제 데이, 새로 개통했으니까는 전화기를, 아니, 정보를 받을, 어, 단말기죠. 그리고 이제 요게 손님 겁니다. 손님 거, 손님 건데 요건 뭐 옛날 구형 기종이죠. 구형 기종인데 요거를 여기서도 이제 똑같이 전송할 준비를 똑같이 해야 되겠죠. 음. 똑같이 이렇게, 어, 톱니바퀴 모양 누르고 그 다음에 계정 및 백업 이전 도시 똑같이, 똑같이 만듭니다. 똑같이. 자, 여기서 음. 이제 업데이트가 안 돼 있어 가지고 업데이트를 할게요. 업데이트 조금, 조금 기다려 보세요. 요거 하고 요, 이 단말기에서도, 음, 똑같아요. 계정 및 백업. 자, 계정 및 백업 눌러서, 음, 이렇게 허용 눌러주시고, 음, 요 화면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요것도 새거도 갤럭시 와이드도 화면이 똑같죠. 이렇게 화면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음, 똑같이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하시고, 자, 이제 화면 구도를 다시 잡아서, 자, 이렇게 보고 할게요. 네, 여기서는 이제 전화기를, 아니, 정보를 주는 거니까 얘가 주는 거고 얘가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데이터 보내기, 여기서는 데이터 받기, 네, 그리고 무선으로 할 거냐 유선으로 할 거냐, 그래서 무선, 그리고 와이파이는 연결돼 있으니까 해제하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무선으로 받아야 되니까 무선. 그러면은 얘가 얘를 검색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검색해요. 그럼 연결할까요? 라고 뜨겠죠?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 네. 그럼 요거 업데이트라고 뜨잖아요. 요게 요즘 신형 단말기에는 구글 계정을 미리 미리 입력을 해야지 여기 업데이트를 한 다음에 전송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꼭 구글 입력을 해야 돼, 해야 돼요. 요거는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이때는 여기 있는 계정을 여기다 입력하면 되겠죠? 비밀번호랑. 네. 요거는 잠시만요.
음, 요렇게 뜰 겁니다. 계정 입력은 된 상태고 여기서 업데이트 누릅니다. 여기에서, 음, 똑같이 이전 데이터 여기에서 화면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요거 업데이트 시켰어요, 저희가. 제가 구글 계정 로그인해서, 자, 여기서 보내기, 여기서 받기 요거 눌러주시고, 여기서 무선으로, 무선으로 해야 되니까 와이파이 연결되어 있으면 해제 시켜주시고요. 자, 요렇게 소리 들리시죠? 그리고 연결할까요? 연결 누르시고 이제 데이터가 쭉 갑니다. 음. 자, 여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 직접 설정 누르시고요. 예. 자, 여기서 계정은, 어, 계정 해지를 해줘, 돼 있네요, 해지가. 그리고 뭐 앱은 이렇게 사진하고 동영상 다 보내고, 요, 요대로 하시면 됩니다. 전송 누르시고 카카오톡 또 전송 누르시면, 그 다음에 여기서 화면을 켠 채로 유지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게 됐는지 안 됐는지 주-, 계속 확인할 수 있어요. 화면이 조금 어두워지긴 하는데 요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음, 시간은 좀 꽤 걸릴 것 같습니다. 잠깐, 네, 시간은 좀 꽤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좀 기다려 보죠. 이렇게 백 퍼센트 다 되면 완료, 완료 누르시면 됩니다. 하면 이제 자, 세팅까지 하고 어플 위치가 다 그대로 갔죠? 예, 요렇게 가는 겁니다. 요렇게. 요거 뭐 시간이나 오른쪽에 요 시간이나 요런 거는 이제 차츰 뜰 거예요. 예, 지금 인식을 하고 있는 중이고, 자, 중요한 게 요겁니다. 자, 데이터는 방금 백 퍼센트 왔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여기 가져온 데이터 정리 중이라고 돼 있죠? 요게 끝까지 가야 돼요. 그래야 완전히 끝난 겁니다. 음, 요거 모르셔가지고 이렇게 여기 화면에 이렇게 색깔이 흐리게 나오는 것들 있죠? 요게 잘 아직까지 안 됐다는 얘기예요. 요게, 음, 요게 끝까지 백 퍼센트까지 다 가게 되면 요게 불이 다 들어와요. 색깔이. 그때부터는 이제, 어, 전에 그 쓰시다 사용하시던 거하고 똑같이 쓸 수 있으시니까 그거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일단 여기까지 데이터 옮기는 방법이었어요. 요거는 갤럭시 와이드 세븐. 자, 요렇게 갤럭시 와이드 세븐이었습니다. 요거 데이터 옮기는 방법, 네, 그걸 한 겁니다.